저는 이런 사건이 반복될 때마다 안철수를 거쳐갔던, 안철수가 이른바 아, 영입하거나 자신이 어떤 정치계에 끌어들였던 안철수의 사람들이 예, 어떤 문제가 생기거나 안철수가 등을 졌을 때 안철수가 그들을 대하는 태도에 대한 문제가 지금에 있는 당의 신뢰를 깨트린다고 봐요.
음.
근데 자기가 시켜서 일을 시켰던 밑에 있는 사람들 또는 자기의 측근들을 문제가 생기거나 연루가 된 부분이 생겨나면 안철수는 완전히 모른 척하고 쌩을 까버리는 거야.
답도 안 해줬다잖아, 그래서.
그러니까.
응?
그러니까 이거 자체를 한 게 오로지 너의 충성일 뿐이고 너는 나랑 아무 상관없는 사람이야. 십이 년 된 제자를 나 별로 걔랑 친하지 않아 라고 그 존재 자체를 부정해버렸던 것처럼 그간 있었던 뭐 수없이 많이 바뀌었던 보좌관이라든지 핵심으로 주변에 있었던 사람들이 안철수를 떠나고 그와 어떻게 정리가 되는가를 보면 안철수가 사람을 다루는 방식이 이 당을 운영하는 방식 안에도 그대로 있는 거예요.
음.
필요할 땐 써먹다가 이용가치가 떨어지거나 자기하고 위험해진다 그러면 가차없이 버려버리는 거야. 수수비라든지 뒷돈을 찔려준다든지 보상 같은 거는 금전적으로도 그렇고 정치적으로도 그렇고 한 번도 해준 적이 없게끔 철저하게 외면해버리는 방식이기 때문에, 자, 그게 반복되는 장수를 믿고 어떤, 어떤 밑에 있는 병졸이 목숨을 버리면서 싸우려고 하겠느냐고요.
이, 음.
그렇죠. 제가 푸나님 어느 날 갑자기 죽고 싶어요 라는 문자를 보냈어요. 그럼 푸나님 어떻게 하시겠어요?
이제 그런 개연성은 뭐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답을 그냥, 그냥 순수하게 그들의 발표를 그냥 믿는다고 치면 무슨 무슨 메시지를 보냈는데 그게 내가 아는 사람이라고 하면 전후 사정을 모르면요. 무슨 사건이냐고 물어봐요.
그러니까요.
근데 이게 이 사람들이 쉴드가 좀 이상해. 오늘 나온 이야기에 의하면은 이유미 문자를 먼저 받았고요. 그 다음에 이용주의 보고를 받았다는 거거든요. 어찌 됐건 간에 무슨 내용인지 몰라서 쌩 깠다가 아니라 거두절미하고 이 사건 내막이 자세하게 들어있지 않은 상태에서 도와주세요라는 그런 메시지가 갔다면 아는 사람이라면 답을 했거나 전화를 걸었을 겁니다. 그거에 대해서는 답을 안 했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몰라서라고 이야기하고 있거든요.
무슨 일인지 모르니까 그러면 설상가상 무슨 일인지 모른다라든지를 하려면 일단 얘가 왜 그러는지 너 놀고 있니?
음.
라든지 아니면 술 먹었니?
술 먹었니? 어? 최소한, 어? 왜 이런 문자를 보냈는지는.
잠꼬대를 하니?
최대한 그들의 말을 믿고 안철수가 관련이 되어 있지 않다는 거를 우리가 믿는다고 쳐도 그 안철수가 왜 아까 송 작가 이야기처럼 왜 그런 방식으로 정치를 하는지 저는 대충 알 것 같아요. 뭐냐면은 국민 지지율만 믿고 왔기 때문에 그래요. 그런 거 있잖아. 대선 후보라는 게 있어. 지지율 십 퍼센트도 나오고 이십 퍼센트도 나와. 이 사람 인격은 하나도 안 중요해. 국민들이 좋아하면 그걸 이용해 먹으려고 했던 정치인들이 충동질해가지고 뭐 안철수의 충동일지도 모르겠지만 당 분당하고 나갑시다. 대선 지지율이 있는데 뭐가 무서워. 그래서 정치에 지금 민주당 내 당시 새정치민주연합에서 줄댈 거 없는 끈 떨어진 사람들이 안철수 지지율 믿고 충동질해가지고 정당을 깨고 나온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국민 지지율이라는 게 내가 스스로 국회의원들을 막 챙기고 그럴 만한 필요를 못 느끼는 거야. 알아서 몰려드는데요. 그러다가 이렇게 정치하는 사람은 백 퍼센트 나중에 팽당해요. 지지율 떨어지면 지지율 믿고 밑에 따랐던 사람들이 지지율 떨어지는 대선 후보한테, 대선 후보가 아닌 사람한테 왜 들러붙어 있겠냐고요.
이번에 우리 그 문재인 대통령이 방미하시면서 참 이 좀 생뚱맞지만은 박지원 전 대표가 정말 지금 안타까워하겠다라는 생각이 얼핏 들더라고요. 왜냐하면 그 사람은 미국에서 오래 활동을 했었고 지금 마지막으로 스포트라이트라는 스포트라이트를 다 자기 한 몸에 지금 받을 수 있었었는데 엉뚱한 사람을 밀음으로써 지금
그렇지.
그, 그 자리 있었으면 이해찬만큼이나 주목받는 미국
이도
그렇지.
쪽에 대접받는 인사가 됐겠지.
그렇죠. 아, 정말.
뭐 지역 안배 차원에서라도 뭔가 중요한 역할이 있었을 거라고 보는데 역사는 만약이란 가정이 없으니까 어쨌든 정말 안타까운 상황이고요.
그러니까요. 예. 음.
안타깝다는 그 개념이 그걸로 끝나면 안 되고 정치 발전에 있어서의 중요한 선례가 돼야 된다고 생각이 들고, 앞으로 지금 이제 김성호나 김인원이나 이준서가 이제 검찰에 들어가서 나오는, 아마 밤 늦게나 나올 거예요. 나오는 그 이야기는 뭐 또 내일 다른 방송에서 이야기하도록 하고요.
저는 이런 사건이 반복될 때마다 안철수를 거쳐갔던, 안철수가 이른바 아, 영입하거나 자신이 어떤 정치계에 끌어들였던 안철수의 사람들이 예, 어떤 문제가 생기거나 안철수가 등을 졌을 때 안철수가 그들을 대하는 태도에 대한 문제가 지금에 있는 당의 신뢰를 깨트린다고 봐요.
음.
근데 자기가 시켜서 일을 시켰던 밑에 있는 사람들 또는 자기의 측근들을 문제가 생기거나 연루가 된 부분이 생겨나면 안철수는 완전히 모른 척하고 쌩을 까버리는 거야.
답도 안 해줬다잖아. 그래서.
그러니까 그러니까 이거 자체를 한 게 오로지 너의 충성일 뿐이고 너는 나랑 아무 상관없는 사람이야.
응?
십이 년 된 제자를 나 별로 걔랑 친하지 않아 라고 그 존재 자체를 부정해버렸던 것처럼 그간 있었던 뭐 수없이 많이 바뀌었던 보좌관이라든지 핵심으로 주변에 있었던 사람들이 안철수를 떠나고 그와 어떻게 정리가 되는가를 보면 안철수가 사람을 다루는 방식이 이 당을 운영하는 방식 안에도 그대로 있는 거예요.
음.
필요할 땐 써먹다가 이용가치가 떨어지거나 자기하고 위험해진다 그러면 가차없이 버려버리는 거야. 수습이라든지 뒷돈을 찔려준다든지 보상 같은 거는 금전적으로도 그렇고 정치적으로도 그렇고 한 번도 해준 적이 없게끔 철저하게 외면해버리는 방식이기 때문에, 자, 그게 반복되는 장수를 믿고 어떤, 어떤 밑에 있는 병졸이 목숨을 버리면서 싸우려고 하겠느냐고요.
이, 음.
그렇죠. 제가 푸나님, 어느 날 갑자기 죽고 싶어요 라는 문자를 보냈어요. 그럼 푸나님 어떻게 하시겠어요?
이제 그런 개연성은 뭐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답을 그냥, 그냥 순수하게 그들의 발표를 그냥 믿는다고 치면 무슨 무슨 메시지를 보냈는데 그게 내가 아는 사람이라고 하면 전후 사정을 모르면요. 무슨 사건이냐고 물어봐요.
그러니까요.
근데 이게 이 사람들이 쉴드가 좀 이상해. 오늘 나온 이야기에 의하면은 이유미 문자를 먼저 받았고요. 그 다음에 이용주의 보고를 받았다는 거거든요. 어찌 됐건 간에 무슨 내용인지 몰라서 쌩 깠다가 아니라 거두절미하고 이 사건 내막이 자세하게 들어있지 않은 상태에서 도와주세요라는 그런 메시지가 갔다면 아는 사람이라면 답을 했거나 전화를 걸었을 겁니다. 그거에 대해서는 답을 안 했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몰라서라고 이야기하고 있거든요.
무슨 일인지 모르니까 그러면 설상가상 무슨 일인지 모른다라든지를 하려면 일단 얘가 왜 그러는지 너 놀고 있니?
음.
라든지 아니면 술 먹었니?
술 먹었니? 어? 최소한 어? 왜 이런 문자를 보냈는지는.
잠꼬대를 하니?
최대한 그들의 말을 믿고 안철수가 관련이 되어 있지 않다는 거를 우리가 믿는다고 쳐도 그 안철수가 왜 아까 송 작가 이야기처럼 왜 그런 방식으로 정치를 하는지 저는 대충 알 것 같아요. 뭐냐면은 국민 지지율만 믿고 왔기 때문에 그래요. 그런 거 있잖아. 대선 후보라는 게 있어. 지지율 십 퍼센트도 나오고 이십 퍼센트도 나와. 이 사람 인격은 하나도 안 중요해. 국민들이 좋아하면 그걸 이용해 먹으려고 했던 정치인들이 충동질 해가지고 뭐 안철수의 충동일지도 모르겠지만 당 분당하고 나갑시다. 대선 지지율이 있는데 뭐가 무서워. 그래서 정치에 지금 민주당 내 당시 새정치민주연합에서 줄댈 거 없는 끈 떨어진 사람들이 안철수 지지율 믿고 충동질 해가지고 정당을 깨고 나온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국민 지지율이라는 게 내가 스스로 국회의원들을 막 챙기고 그럴 만한 필요를 못 느끼는 거야. 알아서 몰려드는데요. 그러다가 이렇게 정치하는 사람은 백 퍼센트 나중에 팽당해요. 지지율 떨어지면 지지율 믿고 밑에 따랐던 사람들이 지지율 떨어지는 대선 후보한테, 대선 후보가 아닌 사람한테 왜 들러붙어 있겠냐고요.
이번에 우리 그 문재인 대통령이 방미하시면서 참 이 좀 생뚱맞지만은 박지원 전 대표가 정말 지금 안타까워하겠다라는 생각이 얼핏 들더라고요. 왜냐하면 그 사람은 미국에서 오래 활동을 했었고 지금 마지막으로 스포트라이트라는 스포트라이트를 다 자기 한 몸에 지금 받을 수 있었었는데 엉뚱한 사람을 밀음으로써 지금
그렇지.
그, 그 자리 있었으면 이해찬만큼이나 주목받는 미국
이르
그렇지.
쪽에 대접받는 인사가 됐겠지.
그렇죠. 아, 정말.
뭐 지역 안배 차원에서라도 뭔가 중요한 역할이 있었을 거라고 보는데 역사는 만약이란 가정이 없으니까 어쨌든 정말 안타까운 상황이고요.
그러니까요. 예. 음.
안타깝다는 그 개념이 그걸로 끝나면 안 되고 정치 발전에 있어서의 중요한 선례가 돼야 된다고 생각이 들고, 앞으로 지금 이제 김성호나 김인원이나 이준서가 이제 검찰에 들어가서 나오는 아마 밤 늦게나 나올 거예요. 나오는 그 이야기는 뭐 또 내일 다른 방송에서 이야기하도록 하고요.
저는 이런 사건이 반복될 때마다 안철수를 거쳐갔던, 안철수가 이른바 아, 영입하거나 자신이 어떤 정치계에 끌어들였던 안철수의 사람들이 예, 어떤 문제가 생기거나 안철수와 등을 졌을 때 안철수가 그들을 대하는 태도에 대한 문제가 지금에 있는 당의 신뢰를 깨트린다고 봐요.
음.
근데 자기가 시켜서 일을 시켰던 밑에 있는 사람들 또는 자기의 측근들을 문제가 생기거나 연루가 된 부분이 생겨나면 안철수는 완전히 모른 척하고 쌩을 까버리는 거야.
답도 안 해줬다잖아, 그래서.
그러니까.
응?
그러니까 이거 자체를 한 게 오로지 너의 충성일 뿐이고 너는 나랑 아무 상관없는 사람이야. 십이 년 된 제자를 나 별로 걔랑 친하지 않아 라고 그 존재 자체를 부정해버렸던 것처럼 그간 있었던 뭐 수없이 많이 바뀌었던 보좌관이라든지 핵심으로 주변에 있었던 사람들이 안철수를 떠나고 그와 어떻게 정리가 되는가를 보면 안철수가 사람을 다루는 방식이 이 당을 운영하는 방식 안에도 그대로 있는 거예요.
음.
필요할 땐 써먹다가 이용가치가 떨어지거나 자기하고 위험해진다 그러면 가차없이 버려버리는 거야. 수습이라든지 뒷돈을 찔려준다든지 보상 같은 거는 금전적으로도 그렇고 정치적으로도 그렇고 한 번도 해준 적이 없게끔 철저하게 외면해버리는 방식이기 때문에 자, 그게 반복되는 장수를 믿고 어떤, 어떤 밑에 있는 병졸이 목숨을 버리면서 싸우려고 하겠느냐고요.
이, 음.
그렇죠. 제가 푸나님 어느 날 갑자기 죽고 싶어요 라는 문자를 보냈어요. 그럼 푸나님 어떻게 하시겠어요?
이제 그런 개연성은 뭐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답을 그냥, 그냥 순수하게 그들의 발표를 그냥 믿는다고 치면 무슨 무슨 메시지를 보냈는데 그게 내가 아는 사람이라고 하면 전후 사정을 모르면요. 무슨 사건이냐고 물어봐요.
그러니까요.
근데 이게 이 사람들이 쉴드가 좀 이상해. 오늘 나온 이야기에 의하면은 이유미 문자를 먼저 받았고요. 그 다음에 이용주의 보고를 받았다는 거거든요. 어찌 됐건 간에 무슨 내용인지 몰라서 쌩 깠다가 아니라 거두절미하고 이 사건 내막이 자세하게 들어있지 않은 상태에서 도와주세요라는 그런 메시지가 갔다면 아는 사람이라면 답을 했거나 전화를 걸었을 겁니다. 그거에 대해서는 답을 안 했다라고 얘기를 하고 몰라서라고 얘기하고 있거든요.
무슨 일인지 모르니까 그러면 설상가상 무슨 일인지 모른다라든지를 하려면 일단 얘가 왜 그러는지 너 놀고 있니?
음.
라든지 아니면 술 먹었니?
술 먹었니? 어? 최소한 어? 왜 이런 문자를 보냈는지는.
잠꼬대를 하니?
최대한 그들의 말을 믿고 안철수가 관련이 되어 있지 않다는 거를 우리가 믿는다고 쳐도 그 안철수가 왜 아까 송 작가 이야기처럼 왜 그런 방식으로 정치를 하는지 저는 대충 알 것 같아요. 뭐냐면은 국민 지지율만 믿고 왔기 때문에 그래요. 그런 거 있잖아. 대선 후보라는 게 있어. 지지율 십 퍼센트도 나오고 이십 퍼센트도 나와. 이 사람 인격은 하나도 안 중요해. 국민들이 좋아하면 그걸 이용해 먹으려고 했던 정치인들이 충동질 해가지고 뭐 안철수의 충동일지도 모르겠지만 당 분당하고 나갑시다. 대선 지지율이 있는데 뭐가 무서워. 그래서 정치에 지금 민주당 내 당시 새정치민주연합에서 줄댈 거 없는 끈 떨어진 사람들이 안철수 지지율 믿고 충동질 해가지고 정당을 깨고 나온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국민 지지율이라는 게 내가 스스로 국회의원들을 막 챙기고 그럴 만한 필요를 못 느끼는 거야. 알아서 몰려드는데요. 그러다가 이렇게 정치하는 사람은 백 퍼센트 나중에 팽당해요. 지지율 떨어지면 지지율 믿고 밑에 따랐던 사람들이 지지율 떨어지는 대선 후보한테, 대선 후보가 아닌 사람한테 왜 들러붙어 있겠냐고요.
이번에 우리 그 문재인 대통령이 방미하시면서 참 이 좀 생뚱맞지만은 박지원 전 대표가 정말 지금 안타까워하겠다라는 생각이 얼핏 들더라고요. 왜냐하면 그 사람은 미국에서 오래 활동을 했었고 지금 마지막으로 스포트라이트라는 스포트라이트를 다 자기 한 몸에 지금 받을 수 있었었는데 엉뚱한 사람을 밀음으로써 지금
그렇지.
그, 그 자리 있었으면 이해찬만큼이나 주목받는 미국
이를
그렇지.
쪽에 대접받는 인사가 됐겠지.
그렇죠. 아, 정말.
뭐 지역 안배 차원에서라도 뭔가 중요한 역할이 있었을 거라고 보는데 역사는 만약이란 가정이 없으니까 어쨌든 정말 안타까운 상황이고요.
그러니까요. 예. 음.
안타깝다는 그 개념이 그걸로 끝나면 안 되고 정치 발전에 있어서의 중요한 선례가 돼야 된다고 생각이 들고 앞으로 지금 이제 김성호나 김인원이나 이준서가 이제 검찰에 들어가서 나오는 아마 밤 늦게나 나올 거예요. 나오는 그 이야기는 뭐 또 내일 다른 방송에서
일단 얘가 왜 그러는지, 너 놀고 있니? 라든지 아니면 술 먹었니?
술 먹었니? 어? 최소한 어? 왜 이런 문자를 보냈는지는.
잠꼬대를 하니?
최대한 그들의 말을 믿고 안철수가 관련이 되어 있지 않다는 거를 우리가 믿는다고 쳐도 그 안철수가 왜 아까 송 작가 이야기처럼 왜 그런 방식으로 정치를 하는지 저는 대충 알 것 같아요. 뭐냐면은 국민 지지율만 믿고 왔기 때문에 그래요. 그런 거 있잖아. 대선 후보라는 게 있어. 지지율 십 퍼센트도 나오고 이십 퍼센트도 나와. 이 사람 인격은 하나도 안 중요해. 국민들이 좋아하면 그걸 이용해 먹으려고 했던 정치인들이 충동질 해가지고 뭐 안철수의 충동일지도 모르겠지만 당 분당하고 나갑시다. 대선 지지율이 있는데 뭐가 무서워. 그래서 정치에 지금 민주당 내 당시 새정치민주연합에서 줄댈 거 없는 끈 떨어진 사람들이 안철수 지지율 믿고 충동질 해가지고 정당을
저는 이런 사건이 반복될 때마다 안철수를 거쳐갔던, 안철수가 이른바 아, 영입하거나 자신이 어떤 정치계에 끌어들였던 안철수의 사람들이 예, 어떤 문제가 생기거나 안철수가 등을 졌을 때 안철수가 그들을 대하는 태도에 대한 문제가 지금에 있는 당의 신뢰를 깨트린다고 봐요.
음.
근데 자기가 시켜서 일을 시켰던 밑에 있는 사람들 또는 자기의 측근들을 문제가 생기거나 연루가 된 부분이 생겨나면 안철수는 완전히 모른 척하고 쌩을 까버리는 거야.
답도 안 해줬다잖아. 그래서 응?
그러니까 그러니까 이거 자체를 한 게 오로지 너의 충성일 뿐이고 너는 나랑 아무 상관없는 사람이야. 십이 년 된 제자를 나 별로 걔랑 친하지 않아 라고 그 존재 자체를.
깨고 나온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국민 지지율이라는 게 내가 스스로 국회의원들을 막 챙기고 그럴 만한 필요를 못 느끼는 거야. 알아서 몰려드는데요. 그러다가 이렇게 정치하는 사람은 백 퍼센트 나중에 팽당해요. 지지율 떨어지면 지지율 믿고 밑에 따랐던 사람들이 지지율 떨어지는 대선 후보한테, 대선 후보가 아닌 사람한테 왜 들러붙어 있겠냐고요.
이번에 우리 그 문재인 대통령이 방미하시면서 참 이 좀 생뚱맞지만은 박지원 전 대표가 정말 지금 안타까워하겠다라는 생각이 얼핏 들더라고요. 왜냐하면 그 사람은 미국에서 오래 활동을 했었고 지금 마지막으로 스포트라이트라는 스포트라이트를 다 자기 한 몸에 지금 받을 수 있었었는데 엉뚱한 사람을 미름으로써 <laughs> 지금
그렇지.
그, 그 자리 있었으면 이해찬만큼이
이를 푸나님 어떻게 하시겠어요?
이제 그런 개연성은 뭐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답을 그냥, 그냥 순수하게 그들의 발표를 그냥 믿는다고 치면 무슨 무슨 메시지를 보냈는데 그게 내가 아는 사람이라고 하면 전후 사정을 모르면요. 무슨 사건이냐고 물어봐요.
그러니까요.
근데 이게 이 사람들이 쉴드가 좀 이상해. 오늘 나온 이야기에 의하면은 이유미 문자를 먼저 받았고요. 그 다음에 이용주의 보고를 받았다는 거거든요. 어찌 됐건 간에 무슨 내용인지 몰라서 쌩 깠다가 아니라 거두절미하고 이 사건 내막에 자세하게 들어있지 않은 상태에서 도와주세요라는 그런 메시지가 갔다면 아는 사람이라면 답을 했거나 전화를 걸었을 겁니다. 그거에 대해서는 답을 안 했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몰라서라고 이야기하고 있거든요.
무슨 일인지 모르니까 그러면 설상가상 무슨 일인지 모른다라든지를 하려면 일
음.
부정해버렸던 것처럼 그간 있었던 뭐 수없이 많이 바뀌었던 보좌관이라든지 핵심으로 주변에 있었던 사람들이 안철수를 떠나고 그와 어떻게 정리가 되는가를 보면 안철수가 사람을 다루는 방식이 이 당을 운영하는 방식 안에도 그대로 있는 거예요.
음.
필요할 땐 써먹다가 이용가치가 떨어지거나 자기하고 위험해진다 그러면 가차없이 버려버리는 거야. 수수비라든지 뒷돈을 찔려준다든지 보상 같은 거는 금전적으로도 그렇고 정치적으로도 그렇고 한 번도 해준 적이 없게끔 철저하게 외면해버리는 방식이기 때문에, 자, 그게 반복되는 장수를 믿고 어떤, 어떤 밑에 있는 병졸이 목숨을 버리면서 싸우려고 하겠느냐고요.
이, 음.
그렇죠. 제가 푸나님 어느 날 갑자기 죽고 싶어요 라는 문자를 보냈어요. 그럼